결혼 전 스트레스 이. 결혼 전 스트레스 이. 양가 간의 갈등. 결혼식 준비처럼 같이 해결해야 될 일이 많을수록 의견 차이가 생길 가능성이 높아진다. 결혼은 신랑과 신부가 하는 것이지만 두 집의 모든 가족과도 연결되어 있어 특히 가문을 중시했던 과거 시대에는 관습적으로 두 집의 결합이라고 생각하였다. 특히 양가 부모와는 매우 밀접하여 때로는 결혼 당사자보다 더 중요하게 여기기도 한다. 신랑과 신부는 대체적으로 그 부모와 깊게 연결되어 있기 때문이다. 따라서 혼인을 앞둔 두 사람뿐 아니라 양가 간의 관계에 대해서도 미리 관심을 갖고 살펴나가야 한다. 결혼 당사자들은 두 사람 사이에 애정이 깊으면 모든 게 원만하여 이내 행복하게 되리라 믿기 쉽다. 그러나 현실은 그리 만만한 게 아니라는 것을 시간이 지날수록 절실히 느끼게 된다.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어려움이 상당히 많다는 것을 알게 된다. 적지 않게 문제가 되는 것 중에는 돈이 많이 들어가는 것들이 있다. 예를 들면 양가 부모와 가족들에게 어떤 예물과 선물을 주고받을 것인가. 여기에서부터 양가의 기싸움이 시작되고 갈등이 심화되기도 한다. 또한 신랑이나 신부의 부모님을 모셔야 된다면 더욱 복잡해진다. 가장 큰 돈이 들어가는 신혼집은 누가 얼마나 부담하여 사게 되는지 또는 전세 등으로 들어가게 될지, 장롱 등 가구들은 어떤 것으로 준비할 것인지 등등 결혼 당사자뿐 아니라 양가 가족이 상의 결정해야 될 것들이 매우 많은 만큼 양가 간 갈등 가능성도 많아질 수 있다. 신랑 측으로 보아서는 처가와 그 가족들과의 인간관계, 신부 입장에서는 시가와 그 가족들 간의 관계 등 생소한 환경의 적응 문제가 그리 수월스럽기만 하지 않음은 어찌 보면 지극히 당연한 일이다. 비교의식. 사람은 누구나 의식 무의식 간 어떤 사항이든 간에 남과 비교를 하는 속성을 지니고 있다. 많은 사람이 더불어 살고 있기 때문일 것이다. 결혼만 해도 그렇다. 누구나 결혼을 하기에 그 일을 놓고 결혼을 잘했느니 못했느니, 신부가 신랑만 못하다느니 낫다느니, 겨우 단칸방을 얻어 둥지를 틀었다느니, 시어머니가 예물이 앞집 누구네 만도 못했다고 틀어져 있다느니 말도 많기 십상이다. 모두가 비교해서 평가하기를 좋아하는 속성들 때문에 이는 애환의 한 단면들이다. 누구나 이런 과정에서 남보다 좋게 평가를 받아 우월하여 당당하게 군림하고 싶지만 뜻대로 되지 않아 속을 썩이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다.
특히 남에게 자랑하기를 좋아하는 성품이라도 지닌 어르신이 있고 보면 젊은이들은 생각지 못한 스트레스를 받을 우려도 일기 마련이다. 그러나 결혼이 남과의 비교를 통해 행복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이벤트가 아니기 때문에 생각을 근본적으로 바꾸지 않으면 안 된다. 단칸방을 얻어 살림을 시작하면 어떻고 자가 용의 없이 출퇴근을 하면 어떠며 예물이 좀 부실하면 그것이 뭐 그리 큰 문제일지 거듭 생각해 볼 일이다. 당사자 간, 가족 간, 가문 간의 믿음과 사랑을 키워 화합을 바탕으로 미래를 갖고 나가는 성숙한 생활 자세의 정립이 긴요하다 할 것이다. 결혼을 앞둔 당사자들은 크고 작은 현실의 문제에 눌려 환상처럼 펼쳐질 이상을 멍들게 해서는 안 된다. 이상은 현실의 난관, 난제를 극복해 가는 가운데 느끼는 만족감인 것이다. 인간의 모든 느낌, 감각은 상대적인 것이다. 슬픔을 알아야 기쁨의 참뜻을 알고 고통을 겪어보아야 환락의 의미를 깨달을 수 있으며 가난에 시달려 보아야 부자의 쾌락을 만끽할 수가 있는 법이다. 그러고 보면 젊은이들에게 밀려오는 여러 가지 난관들은 그들을 강자로 만들고 보람을 느낄 수 있게 해주는 호재가 될 수도 있는 것이다. 젊어서 고생은 사서도 해야 한다는 옛말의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 할 것이다. 결혼 당사자들은 상대를 믿고 믿음을 사야 한다. 인간관계에서 신뢰는 원만의 기본 요소이다. 이런저런 문제가 많아도 서로 믿음이 공고하면 대부분 별 문제가 되지 않는다. 상대방에 대한 기대가 너무 커도 안 된다. 누구나 인간은 완벽을 갖추지 못한 채로이다. 그러기에 기대가 너무 크면 필연 실망이 따르기 마련이다. 옛 성인은 결혼이란 저승에서 이 세상으로 나올 때 한인격체를 남과 여라는 두 개체로 나누어 내보냈는데 서로는 얼굴을 모르는 가운데 짝을 찾으려 노력하는 과정이 연애라고 했다. 내 반쪽을 찾아 하나로 복원되는 것이 결혼이라 했다. 따라서 한쪽의 부족을 보충하고 빈 마음을 채워주며 아무리 크고 많아도 탈될 게 없는 사랑의 충전을 끊임없이 시도해 나가야 하는 것이다.